이월 팔일 일곱 시 이십 분을 가리키고 있습니다. 아, 이월드 탑 보입니다. 현대해상 장진현입니다. 오늘 정말 기쁜 소식이 있어서 영상을 켰습니다. 어제 오후에 있습니다. 네 시쯤 넘어가지고 그, 어, 용산도 쪽에 있는데 오늘 일찍 퇴근하고 좀 쉴라 그랬는데 카톡이 하나 옵니다. 카톡이 왔는데 모 사장님께서 개인톡에 와서 네, 장 팀장 내 거수보험료 백만 원 했대. 내 다른 사람 몰라도 정진이한테 칭찬받고 싶대. 아, 그래요? 축하드립니다. 딱 써놓고 이게 안 된다. 기록 갱신했는데 입사하고 이건 가야 된다. 걔가 다시 출근했습니다. 출근해서 와서 축하드리고, 예, 우리 사무실에 그 백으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사진 가리고, 원래 요게 저였고 어제까지 일 등 달리고 있다가 요 형님이 쫙 여기까지 어제 쳐가지고 장정수 사장님 또 이분 통해서 들어오셔가지고 지금 뭐, 뭐 또 봐라, 자기 또 영상 찍는다고 일찍 출근해가지고 일하고 있습니다. 정말 대단하십니다. 정말 보기 좋고, 뭐 누구는 뭐 이렇게 뭐 옆 사람 짝꿍이 뭐 잘하고 이렇게 하면 막 시기 질투하고 한다 하는데 개풀 뜯는 소리입니다. 저는 잘 되면은 진짜 내보다 더 기쁩니다. 그래가 아무튼 제가 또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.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. 예. 뭐 카메라 들이대진 않겠습니다. 예. 정말 정말 뿌듯하고 이분은 이제 다음 달 소득이 상상 초월로 이제 나오시게 될 겁니다. 예. 정말 기쁩니다. 우리 그저 이렇게 광장지점 삼 팀 정말 서로서로 이렇게 막 피드백하고 서로서로 도움 주고, 여기 우리 선, 대선배님들 이십 년, 이십칠 년 이래 되신 분들한테 좀 아, 답답할 때 이렇게 이거 의학과에 가면 딱 이렇게 답을 또 주고, 이 정말 이게 좋습니다. 예. 그렇기 때문에 이번 명절 잘 보내시고, 명절 다행히 이후에 그 접수 마감이 있기 때문에 명절 기간 동안 한번 생각해 보시고, 우리 그 현대해상 광장지점 삼 팀과 함께 하실 분들은 언제든지 문의 주십시오. 현대해상 장진현이었습니다.